방송인 박지윤과 이혼 소송 중인 아나운서 최동석이 무안공항 사고에 조의를 표했다. 최동석은 삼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별다른 멘트 없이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검은색 배경에 가족을 잃은 슬픔을 무슨 말로 위로할 수 있을까요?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라는 글이 게재되어 있다. 전날 발생한 무안공항 항공기 사고에 대한 애도를 표한 것. 앞서 이십구 일 오전 아홉 시 삼 분쯤 태국 방콕에서 출발해 무안항공에 도착 예정이었던 제주항공 칠 씨 이천이백십육 편이 착륙 중 활주로 외벽에 출동한 뒤 화재가 발생했다. 이 사고로 승객 백칠십오 명과 승무원 여섯 명 등 총 백팔십일 명의 탑승자 중 승무원 두 명을 제외한 백칠십구 명이 숨졌다. 이는 천구백구십칠 년 발생한 대한항공 괌 추락 사고 이후 국내 항공기 사고 사례 중 두 번째로 많은 규모의 인명피해다. 한편 최동석은 박지윤과 이천구 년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뒀으나 지난해 시월 결혼 십사 년 만에 파경을 맞았다. 두 사람은 제주지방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하고 이혼 절차를 밟고 있으며 자녀의 양육권과 친권은 모두 박지윤이 확보한 상태다.